1학년 비상 홍민표 제7과 1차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Discover from nature. 자연으로부터 발견을 해라. 자, do you remember? 기억하십니까? Your mom, 너희 어머니께서, 여러분 어머니께서 데리고 갔던 걸. 여러분을 어디로?
병원에.
병원에. A doctor's office. 여기도 우리가 지금 문법 나오는데요. 우리가 그 to 부정사와 동명사 모두 목적어로 삼는 타동사. 그쵸? 적어서 있어요. 근데 단서가 있어. 각 용법이 다른 경우입니다. 같은 것도 있어. 누군가를 선호하기 시작하면 좋아지기 시작하고 계속 그러다가 사랑에 빠지지만 결국 그마저도 싫어진다. 인생이죠. 따라볼까요? 누군가를 선호하기 시작하면 좋아지기 시작하고 계속 그러다가 사랑에 빠지지만 결국 싫어진다.
누군가를 선호하기 시작하면 좋아지기 시작하고 계속 그러다가 사랑에 빠지지 않으면 결국 싫어진다.
이게 뭔 줄 알아요? to 부정사도 되고 동명사도 목적으로 돼. 그리고 심지어 이 둘은 의미가 동일하다. 얘는 뭘 써도 상관없는 거야. 오케이?
Yes.
얘는 뭐 동명사를 쓰든 to 부정사를 쓰든 그걸 쓰는 원어민의 언어 습관에 관계된 거지 의미가 다른 거 아니야. 이제 여기는 좀 달라. 둘 다 되지만 뭐야? 의미가 다르다. 부정사는 미래, 동명사는 과거. 예, 달라요. 그럼 여기 왜 동명사를 썼을까? 지금은 이거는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한 예상을 말하는 겁니까? 있었던 경험입니까?
과거에 대해서 있었던 경험.
그렇죠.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동명사를 써야 될 이유가 있는 거야. 오케이? 다, 여러분 기억하나요? 데리고 갔던 병원으로. 그러면 왜 your만 썼어? 바로 이거는 의미상 주어야. 의미상 주어가 뭐니? 바로 이런 동명사나 뭐 to부정사 마찬가지로 동명사의 행위 주체.
네.
뭐라고? 행위 주체가 무슨 말이니? 도대체 그 동명사의 동사의 의미가 있잖아. 지금 같은 경우는 take, 데려가다 말이잖아. 누가 데려가? 예, 엄마가 데려간 거죠.
엄마가
그래서 저거를 써야 그 데려간 사람이 누군지 분명해지는 겁니다. 오케이? 별표 하나. 자, the doctor. 그 의사 선생님이 뭐 한대요?
두
결심했어. 뭘 결심했어?
약을 주기로
예, 이거 to 부동사만의 목적을 취한 타동사. 이거 나오죠?
네.
선생님 외우는 방법 가르칠게. 자, 우리가 보통 HTTP라면 뭘 할 때 말해? 인터넷 주소죠?
맞아요.
http www.pandwarm.com <clears throat> 이런 주소는 없어요. 이게 뭐 말하는 것 같니? To 부동사만을 목적으로 가지는 동사의 첫 글자들만 있는 거야. H는 뭘까? hope입니다. T는 try입니다. 또 T는 tend인데 준상아, tend 뜻이 뭐야?
입
하는 경향이 있다.
하는 경향.
promise 이런 겁니다. 오케이? 네. 그럼 여기 나머지는 뭐 따로따로 설명해 줄 거고 이건 decide가 여기 있는 거야. 뭐 유명한 걸 굳이 하면 뭐 plan이라든지 want는 너무나도 유명하죠. 이런 동사. 이거 알아요? 거절하다. refuse, 뭐 reject, 여기 manage 이런 동사 대표적인 거 몇 개만 더 적어봐. 자, 엄마가 여러분을 병원에 데려갔어요.
네.
그리고 그 의사가 여러분한테 뭐 약을 주기로 결정합니다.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녀는 어떻게? 의사죠.
네.
팔을 소매죠. 소매를 걷어 올립니다. 그리고 당신한테 주사를 줘요. 어디? upper arm. 이쪽 위쪽 팔에. 그렇죠? 우리가 하면 여기 준상이 팔. 이건 되잖아, 준상이가. 그렇죠? 준상이 근육, wow.
너무 갔네.
그렇죠?
<laughs>
주사위 맞죠? 근육입니다. 주사위 근육. 어디다 준다고? <laughs> 여기다가.
이게 거기다가.
이게 upper arm입니다. 어깨 근육. <laughs> 여기다 주사를 빡 주는 거야. 맞지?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보면 우리 gave가 몇 형식 동사야? 우리가 수여 동사에서 사형식이라고 그랬죠.
네.
그러면 당연히 간접 목적어가 우선 오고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가 이렇게 오는 거죠. 간접 목적어는 우리 대개 뭘 써? 사람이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직접 목적어는 그 반대 개념인 사물이 옵니다. 자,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이제 너 주사 한 대 맞아라 라고 팔을 걷어 올리더니 예, 팔 위쪽에다가 주사를 줍니다. Ouch! 아야! That hurts. 아프지? 그렇지 않니? 이거 재귀 대명사, 부가 의문문이죠. 부가 의문 만드는 거 규칙 알아? 일반 동사지.
네.
그러면 do does를 써. 수나 시제를 감안해가지고, 그치? 그리고 어떻게? 긍정이지.
네.
부정. 그 앞에 문장이 부정이면 긍정으로 바꾸는 거야. 그래서 항상 긍부정은 서로 바꾼다. 아프지? 그치? 그렇지 않아? 이러니까. What if는 무슨 말이야? 만일 땡땡이라면 어떨까?
만약
이런 말입니다. 뭐 하면 어떨까?
should given in the arm.
그 네 팔에 넣었던 뭐야?
주사가 아프지 않
주사가 안 아프면 어떨까? 이 가정법 과거는 어떻게 알아? If 왔는데 뒤에 뭐 나오니? 시제가?
did 과거 시제가
네, 과거 시제가 왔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로 보는 거예요. 근데 왜 가정법 과거는 하냐면 가정법 과거는 어떤 사실과 반대야?
기죠.
정신 차리세요. 따분하고 피곤하더라도 참으세요. 가정법 과거는 사실은 기본적으로 현재 어떤 사실과 반대인 거야. 알겠지? 알겠니?
네.
예를 들어 너 남자 여자야.
아, 남자요.
아, 그렇죠. 헷갈리면 안 돼요.
자, 내일 입대 직전에 있는 남자가 하는 말이야. 집 떠나와 열차 타고. 그쵸? 군대 갈 때. 자, 읽어봐. If I were a girl, I wouldn't have to go to the army.
If I were a girl, I wouldn't go to the army.
Have to go to the army. 내가 여자라면 군대 안 가도 갈 필요가 없을 텐데.
좋지 않아요, 근데?
근데 좋아. 넌 안 갔지만. 가다 돌아왔지만. 자, 봐. 이게 시제 같아. 과거지. 그치?
네.
나는 군대 갈 필요가 없다. 군대 안 가도 된다는 것은 결국 어떤 말이야? 군대 가야 돼. 실제로는. 군대를 가야 할 상황이죠. 저 말하는 거야.
네.
그러면 준상이 네가 볼 때 나는 여자, 내가 만약 여자라면이라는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뭐 너는 여자가 아닌 거지.
아니.
그래서 현재 사실과 반대인 거야. 가정법 과거를 표현하면. 그러면 여기서 봐. 여기 which 지금 빠진 거야. 알겠지? 주관대와 비동사가 빠진 거지. 그러면 주사는 주사인데 어떤 주사? 네 팔에 놓아진 주사가 아프지 않다면 가정법 과거.
노는 놓아진.
그러면 아프지 않다면은 무슨 말이야? 사실 현재는 아프다.
아픈데.
아픈데 근데 아프지 않다라고 가정하면 어쩌지? 그러면 well, 글쎄요. 아마도 미래에는 그것이 아프지 않을 거예요. It won't hurt라는 거예요. 이건 일종의 대동사라고 해서 앞에 있는 동사를 다 말할 필요 없는 대신하는 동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미래는 안 그럴 거예요. 아프지 않을 거예요. 이런 거예요. 자, 어떤 과학자가 have been studying. 자, 현재 완료 진행형이야. 해오고 있다. 해오고 있다. 어떤 과학자들은 연구해오고 있다. 뭘 연구하고 있어? How? 어떻게? 의문사. The lowly mosquito. 주어. Is able to bite. 이거는 can과 동사 원형을 섞은 일종의 동사 구. 어떻게 이렇게 lowly 하면 하찮은이야. 낮은이 아니고. 이렇게 별 볼일 없는 mosquito가 우리를 물 수 있지. 뭐 하지 않고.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고.
알아채지
자, 이게 잘 봐야 돼. 아까 했던 비슷한 게 나오는데 without은 품사가 뭐야? 얘 전치사야. 알겠니?
네.
전치사라면 반드시 이 조건을 만족해야 돼. 앞에 전치사가 왔으니 뒤에 명사가 오거나 아니면 어떻게?
동.
동명사가 올 수가 있다라는 거야. 알겠니?
네.
근데 아까 동명사에 대해서 설명했잖아. 이 앞에 뭐가 붙을 수 있다? 동명사 행위주체.
동명사 행위 주체가 뭐야? 의미상 주어인 거야. 그럼 누가 알아? 누가 알아? 사람이 모기를 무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거지. 그 의미상의 주어인 거야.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게 별표 두 개, 이게 별표 하나 더 두 개 같이 펼쳐봅시다. 그래서 어떤 과학자들은 지금 연구를 쭉 해오고 있다. 뭐를? 어떻게 그렇게 하찮은 모기 따위가 is able to bite, 우리를 bite, 물 수 있을까? 심지어 뭐 하지 못한 채.
알지도
우리가 그를 알지도 못한 채. 자, 그 다음에 when they figure out, figure 뭐야?
알아차렸어.
예, 알아차려되지만 알아내다. 뭔가를 예, 이렇게 진리 같은 걸 알아내다 하는 거죠. 만약 그들이 그 비결이죠. 비결. 어떤 비결? 사람이 뭐 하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하고 우리를 물어대는 그러한 모기 비결.
물을
그걸 알게 될 때 의사들의 주사는 어떻게? Might become 될지도 모른다.
모른다.
Painless 뭐야? 통증 없는 이죠. Pain이라는 명사 뜻이 뭐야?
통, 통증.
통증이죠. 여기다가 less라는 접미어를 붙이면 뭐뭇이 없는이야. 그러니까 통증이 없는 거죠. 자, 읽어봐. Procedure.
Procedure, procedure.
Procedure. 이거는 절차나 이런 건데 보통 이 절차가 무슨 절차냐면 치료나 처치를 의미하는 겁니다.
맞아.
수술도 procedure라고 그래. 그렇죠? 치료 과정이니까. 자, 알겠니?
네.
별표 갑니다. This is what biomimetics is about.
This is what biomimetics
그렇죠? 우리가 what을 뭐라고 그래? 선, 포, 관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라 하고요.
행사, 아, 선포 반대.
얘는 뭐로 표현할 수 있죠? The thing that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래 어떻게? 얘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되는 거야. 자, 우리가 선포관대 what은 해석을 어떻게 하더라? 뜻은? 것을 해석해요.
네.
그래서 이것은 땡땡한 것이다. 이것이 뭐야? 바로 biomimetics가 뭐야?
생체,
생체 모방 기술이 관한 것이다. 이것이 바로 생체 모방 기술에 관한 것이죠. 어떤 게? 위에 나왔던
모기가 우리를 물 때 우리가 모르는 것처럼 주사도 그렇게 되면은 아프지.
그렇죠. 맞죠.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생명체가 어떤 기술을 갖고 있어. 비결이 있어. 그걸 우리가 사람이 알아낸 다음에 그걸 우리 인간에게 적용해보는 그게 바로 biomimetics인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선포관의 특징이 뭐야? 왼쪽도 미완성이고 오른쪽도 미완성이 됩니다. 자, 볼까요? 이 is가 뭐야? 2형식 동사. 그럼 뭐가 나와야 돼? 보어가 나와야 되지.
네.
근데 안 보여. What과 is 사이는 안 보이지. 그래서 미완성이고. 뒤를 봐. About이 뭐니? 전치사지. 아까 선생님 전치사 뭐라고 그랬어? 반드시 뒤에. 반드시라고 해서 명사 또는 동명사 와야 된다.
네. 네.
근데 명사가 지금 안 보이지. 그래서 미완성인 거야. 그래서 왼쪽에는 is 다음에 명사가 없고 그 다음에 오른쪽 about 뒤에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지. 그래서 선포관대가 막혔다. 오케이?